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지금 시각은 사월 이십오일 오후 여덟 시 팔 분입니다. 예. 제가 멀쩡하게 집에서 하다가 갑자기 왜 또 카니발에 나왔냐고요? 예. 낮에 집에서 좀 했더니 어떤 분이 예, 딸그락거리는 소리하고 설거지하는 소리가 너무나 예, 귀에 거슬린다. 쯧쯧쯧. 예. 사람 사는 집에는 달그락거리는 소리도 나고 설거지하는 소리도 나죠. 제가 뭐 한 오십 평 정도 살면은 조용한 공간이 있겠지만 서른두 평에서 아들 방 하나 주고 우리 또 작가님 작업실 하나 주고 한쪽 방은 모조리 옷, 옷으로 채워놨으니까 제가 거실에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귀에 거슬리셨는지 딸그락거리는 소리하고 설거지하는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 이빠이 받는다고 댓글을 다셔갖고, 제가 그분이 혹시 이 방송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너무나 죄송해서 딸그락거리는 소리는 없는 카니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완연히 봄도 봄이고 이제 초여름의 단계로 슬슬 진입하고 있죠. 지금이 사월 이십오일이니까 이제 오월 달이면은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될 텐데, 예. 벌써 더위를 먹으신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분은 제가 정말 너무나도 그 정치를 잘 아시는 분인데, 예. 민주당의 안민석 의원이 자기 페이스북에서요, 도올 김용옥 선생께서 저에게 보국이라는 호를 주셨다. 그래서 동학혁명의 정, 혁명의 정신인 보국 안민을 신처, 실천하라며 꾸짖듯 주셨다. 저는 처음에 보국이라 그래서 조국, 조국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자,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예, 조국이 아니라 보국이에요. 동학혁명의 정신인 보국 안민을 실천하래요. 그래서 국민들은 나라를 바로 세우고 국민을 편하게 해달라고 절규한다. 부끄럽다. 예, 초심을 되새기며 항상 스스로를 경계하겠다. 패배를 딛고 다시 일어서겠다. 예.
스위스 계좌나 까세요. 빨리. 지금 국민을 편하게 해주려면 스위스 계좌 까갖고 일 인당 몇백만 원씩 줘도 되겠네. 예? 이자도 늘어났을 테니까. 까라는 스위스 계좌는 안 까고 왜 호를 까세요? 난 처음에 진짜 조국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내가 눈이 나빠서 잘못 봤나 보니까 조국이 아니라 보국이래. 그러면서 안민석 의원이 페이스북을 공개해서, 통해서 공개한 김용옥의 문자 메시지를 이제 제가 읽어드릴게요. 얼마나 시건방진 <laughs> 태도인지. 그대의 호를 보국이라 하라. 정식으로 내가 준다. 뭐 약간 그, 예, 사이비 종교 집단 <laughs> 지도자 같죠. 그대의 호를 보국이라 하라. 정식으로 내가 준다. 제가 알기로는 김용옥 씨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예, 오십육 년생인가로 제가 오십사 년생인가 오십육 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예, 그대의 호를 보국이라 하라. 정식으로 내가 준다. 예. 예? 그러면서 이때 보국이란 나라를 보호한다는 뜻이 아니고 나라를 바로 잡는다라는 뜻이다. 위대한 호인 것 같다. 언제 서도 작품으로 써주겠다. 라고 적혀 있었대요. 그러자 안민석이는 이런 답장을 올렸다고 합니다. 영광입니다. 보국 안민석 올림. 그러면서 안민석이는 지난 이십삼 일 그 털보 김어준과 예, 김의겸, 예, 흑석거사, 이 동네는 거사급들이 많죠. 예. 지금 그 도올이라는 사람은 약간 사이비 종교 집단 교주 같고, 예, 흑석독당으로 대박을 친 김의겸이는 예, 흑석거사. 그러니까 뭐 하여튼 이상한 도사 집단들이 지금 모인 것 같아요. 도사들 되고 싶으시면 제가 추천할 때 있어요. 한번 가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도올 선생하고 흑석거사하고 같이 손잡고 경상북도 영양에 가면은 예, 일월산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우리나라 무속인들이 예, 수습기간 거치는데요. 제목부터 심상치 않죠. 해일자에 달월자, 일월산. 예, 중국 영화 보면 일월 교주 맨날 나오잖아요. 일월 교주. 뭔가 약간 사이비 집단들. 그러면서 그들의 앞날에 신, 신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바란다. 힘내시라. 이렇게 했대요.
그러면서 어, 김어준이의 털보에 대해서는 이천십육 년 티비에스 라디오 어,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시작할 때부터 나는 일 년 육 개월 동안 출연하며 김어준과 함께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려 투혼을 발휘했다. 뉴스공장은 국정농단 폭로, 촛불혁명, 탄핵, 정권교체와 두 전직 대통령의 구속에 이르기까지 세상이 바뀌는 현장에서 촛불 역사의 중심에 있었고 최고 청취율 칠백만 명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낳기도 하였다. 그러면서 흑석거사에 대해서는 이천십육 년 한겨레 김의겸 기자는 나와 함께 정유라의 입시부정과 학사비리 등을 밝혔다. 김의겸 팀의 특종기사 시리즈가 아니었더라면 우리는 여전히 암흑의 역사 속에 있을지도 모른다. 예. 두 분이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우선 도올이라는 사람의 나이가 몇인데 이렇게 예, 말하는 태도가 시건방진지 보니까 어이구 연세 많으시네. 제 예상은 천구백사십팔 년생, 올해 칠십셋이네요. 예. 죄송합니다. 오십사 년생으로 잘못 알아. 또 있어요. 예. 보국안민. 예. 보국안민은 뭐냐면요, 예. 나란 일을 돕고 백성을 편안하게 함. 나란 일을 돕고 백성을, 보국안민은 동학의 사회개혁 사상의 중심적 개념이다. 예. 동학을 처음 세운 최제우는 나라를 어려움에서 구해내고 백성을 편하게 한다는 뜻으로 보국 안, 안민이라는 뜻을 썼다. 예. 근데 이 나라를 지금 만든 사람이 안민석 의원이잖아요. 예. 되지도 않는 일들을 부풀려 키워갖고 무슨 마침내는 예, 스위스 계좌에 예, 무슨 뭐 얼마 있다 그랬어? 삼백억인가 삼조인가 무슨 뭐 있다 그랬죠. 예. 그래서 그것을 찾겠노라며 큰소리 빵빵 쳤는데 아마 스위스 가서 망신만 당하고 돌아왔을 거예요. 스위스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서 망신당했을 거예요. 스위스 사람들이 얼마나 깍쟁인데 가서 예, 나 한국의 코리, 사우스 코리안의 의원인데 예? 박 머시머시기의 그 계좌를 보고 싶다. 그러면 스위스 사람들이 어휴, 그 유명하신 분이 여기까지 직접 오시다니, 어휴, 정말 저희가 몰라 뵙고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우선 앉으시고요. 차는 뭘로 드실래요? 어, 나는 뭐 아이스 커피, 저기 이거 저 어? 알프스에서 캔 얼음으로 만든 커피가 특별히 맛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주 귀한 분이 오셨으니까 특별 접견실로, 브이아이피 접견실로 저희가 안내를 하죠. 어, 그래서요. 딱 나갔는데 보니까 험상궂은 경호원들이 멱살을 붙잡고 내쫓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인데, 예. 보국 안민은요, 예. <laughs> 참 미치겠네 정말. 이런 것까지 제가 방송을 해야 되나. 예. 보국 안민은 예, 나라가 어지러울 때 예, 백성을 편안하게 한, 하는 일종의 어떻게 보면 역성혁명, 역성혁명까지는 안 가더라도 혁명 비슷한 걸 했죠. 그리고 보국안민은 보통 권력을 쥐지 않은 사람들이 예, 타락한 권력자에 대해서 정신을 차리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 정권 누가 쥐고 있습니까? 국회 누가 장악하고 있어요? 사법부는 누가 쥐락펴락하고 있습니까? 예? 안민석 의원은 지금 이 정권이 자기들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자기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보국 안민을 해야 될 상대는 현재 세종로 일 번지에 있는 그분들하고 여의도 거기 계신 분들하고 그 앞에 당사에 모신 분들을 상대로 해서 예, 싸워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 안민석 의원 편인데 보국 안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김용옥이가 뭐 대단한 글이 석학이라고, 예. 말부터 보세요. 예. 그대의 호를 보국이라 하라. 정식으로 내가 준다. 예. 김옥길, 예, 이대 전 총장이나 아마 김용준 고대 그 화학과인가요? 명예교수 하시다 돌아가신 분이 살아계셨으면 불러갖고 뺨 따고 때렸을 거예요. 이놈아, 집안 망신 좀 그만 시켜라. 어? 네가 뭔데 이놈아 그대의 호를 보국이라 하라. 정식으로 내가 준다. 정식은 또 야매로 주는 적도 있단 말인 것 같네. 야매로.
이때 보국이란 나라를 보호한다는 뜻이 아니고 나라를 바로 잡는다는 뜻이다. 위대한 호인 것 같다. 언제 서도 작품으로 써주겠다. 예. 나라를 바로 잡으세요. 그러면 지금 당장 탈당해서. 난 보국 보국 그래요. 처음에 진짜 제가 몇 번째 말씀드린 조국인 줄 알았어요. 내가 뭐 눈이 오후가 된 거 침침해서 잘못 봤나. 아, 보국 맞네. 예. 난 처음에 조국이는, 예. 조국으로 해도 괜찮겠는데 그 앞에 조자를 도울 조자에서 나라를 돕는다로 해도 될 것 같네. 이 얼마나 예, 쪽팔린 얘기입니까? 예. 무슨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바래요. 어? 정권교체 주 전직 대통령 구성일까지 세상을 바뀌는 어쩌고저쩌고 해서 자기 했다고 큰소리 빵빵 치잖아요. 아휴, 참 한심해서. 제가 이런 뉴스를 예, 일요일날 오후까지 해야 되나? 예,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분은 들어오셨습니까? 댓글 다신 분? 예, 집에서 하니까 무슨 딸그락거리는 소리 나고, 예, 설거지하는 소리 귀에 거슬린다고 처음으로 댓글을 다셔갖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휴, 이분도 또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구나. 그래서 제가 빨리 돈을 좀 열심히 벌어서 예, 집 평수를 좀 늘려야 되는데 지금 현 정권 아래서는 도무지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참, 예, 저도 답답한 심경입니다. 이 사람이 뭐 안민석은 여러분이 많이 아실 테니까 이 도올 김용옥의 책을 거의 다 읽은 사람이 절 거예요. 제가 뭐 몇 가지 에피소드도 쓴 적이 있는데 이 사람은 철저하게 그 자격지심 속에서 평생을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성고등학교 나와서 고대 철학과를 들어갔는데 보성고등학교 좋은 명문고등학교죠. 근데 그 당시에 도올이가 다닐 때는 예, 거기가 이제 고교 전후기 시험에서 전기에서 이제 경기, 서울, 경북, 용산 무슨 이런 데 떨어진 사람들이 주로 이 차에 가는 게 중앙고등학교, 보성고등학교, 휘문고등학교, 배재고등학교, 뭐 양정고등학교, 또 저 어딥니까? 대학로 끝에 있는 그 무슨 학교야 거기 또. 예. 그 예, 이쪽 거기 로타리, 혜화동 로타리에 있는 학교. 예. 그런 학교들이 명문으로 쳤죠. 근데 그 사람 책을 보면 그 일이 여러 번 나와.
진짜예요. 여러 번 나와요. 그래서 그 사람은 학벌에 아주 찌들어 갖고 사는 사람이야. 일부러, 일부러 중국 사상을 연구하면서 예, 무슨 대만 국립대학을 갖고, 예. 아, 동성고등학교. 예, 맞습니다. 동성고등학교. 예. 동성 명문이죠. 저처럼 굴레방다리에 있는 한성 나오면, 예, <laughs> 별로 인생에 도움이 안 돼요. 예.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한성고등학교. <laughs> 굴레방다리에 있는 아현동. 예. 그래갖고 대학원 무슨 박사를 하버드에서 했다고 내리 써고, 책에 보면은 자기가 그때 한번 팔십육 년인가 고대에서 잘렸죠. 하도 설치니까. 그래갖고 그때 고대 교수들이 창피하다고 그분을, 예, 교수직에서 해임했는데, 그 부인은 연대 중문과의 그 최영희 교수인가? 그렇고 이제 이 사람은 고대 교수했다가 잘리니까, 예, 무슨 갈비를 이제 하나 사고 간 모양이에요. 백화점에서. 갈비 갖고 그게 해결될 문제예요. 그 인성 교수로서의 인성의 문제지. 그때부터 약간 기획은 일성하죠. 머리는 빡빡 깎고, 예, 한복 흰색, 예, 두루마기 입고, 또 개 짖는 소리가 들리네. 여기 또 나오니까. 예, 집에 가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집에 문패가 세 개예요. 문패가 세 개예요. 저희 그 김옥길 총장 집으로 들어가는 데가, 거처로 들어가는 데가 하나 있고, 또 이렇게 가면은 그 금화터널 쪽, 그러니까 이화여대 쪽 건물 언덕배기에 있었는데, 거기 가면 그 누구야, 예, 김용준 선생, 예, 감사합니다. 예. 김용준 교수 문이 있고, 이쪽에 가면, 예, 저 김용옥 그 문패가 있는데, 그 사람 완전히 친일파예요. <laughs> 다다미 깔고 살더라고요. 저는 살다가 다다미 깔아놓은 사람 지금 처음 봤어요. 일본 빼고는. 그 다다미, 다다미 방에 앉아갖고 저랑 인터뷰를 하는데, 예, 이렇게 보, 저도 이제 사람 깨나 보니까 대충 보면 알잖아요. 근데 눈빛이 흔들리고 뭔가 마음의 안정이 덜 된 전형적인, 예, 뭐라고, 좌고우면, 그건 좀 점잖은 표현이고, 예, 좌충우돌? 좌충우돌도 아니지. 뭐 약간 중심이 흔들리는 사람 눈빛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 집안의 디엔에이인 것 같아. 그 자제분 중에 하나가 무슨 책을 하나 냈는데, 아휴, 정말 가관입니다. 가관. 그리스 뭐 문명인가 뭐, 뭘 써놨는데 보니까, 아우, 제가 그, 그 낮은 수준의 되지도 않은 소리 막 진탕 써놓고, 그 뒤에다가 또 아버지인 도골이가 자기 스스로 추천사를 쓰면서 걔가 얼마나 좋은 대학을 나왔는지에 대해서 엄청나게 써놨더라고요. 무슨 학문적인 성취가 얼마나 되느냐 이런 걸 써놓은 게 아니라, 예. 예. 어느 대학을 나와서 미국의 어느, 어느 학교를 나와갖고 어느 학교에서, 예, 석사라고 어느 학교에서 뭐 박사를 밟고 있다가 갑자기 전공을 바꿔서 그리스 문명 어쩌고저쩌고, 자기 딸, 자기가 그렇게 자기 딸 치서 자기가 등판해 갖고 그렇게 칭찬하는 사람은 저는 처음 봤어요. 예. 처음 봤어요, 진짜. 창피하지도 않은, 또 책도 엄청나게 장정을 두껍게 해갖고 <clears throat> 보통 책 사이즈보다 큰데 초반 한 다섯 페이지 넘어가면, 에, 불면증 있는 분들 그 책 한번 읽으세요. 한 두 페이지 읽기 전에 잠들어요. 참나. 예? 예. 굴레방딸이요? <laughs> 좋은 데는 아니죠, 거기가. 뭐 솔직히 얘기해서. 이 말투 보세요. 예. 그대의 호를 보국이라 한다. 정식으로 내가 준다. 예. 제가 해남에 가면은 그 해남 윤씨 종, 어, 종가가 있죠. 그 종가도 잘 얘기해야 돼요. 그 함부로 해남, 해남 윤씨 종가라고 했다가는 그 파가 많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벌, 벌떼처럼 달려들어요. 그. 근데 이제 뭐 어초운 공파인가? 그 지금 그 노구당 있는 그 해남 윤씨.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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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은, 어은초당, 뭐 하여튼 그, 예, 그, 그 계파의 종손이 이제 노구당에 사는데, 노구라는 것은 이제 그 푸를 녹자의 비우자인데, 그게 그 무슨 봄에 비 온다는 뜻이 아니고, 예, 그 산, 종택 뒤가 이제 비자나무 많이 심어진 산입니다. 그 산을 등지고 이제 정남향으로 앉아 있는데, 예, 그 나무, 그 비자나무가 바람에 이렇게 휘날리는 소리를 이제 노구라고 했고, 어초운공파다, 맞아. 어초운공파. 그리고 좌측에 가면 이제 산으로 들어가기 전에 보면, 예, 어초운공 그, 그분의 묘가 있고, 예, 그 다음에 예, 윤선도 선생의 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구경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그 강제로 구경 갔다가 인터뷰했다는 얘기는 옛날에 한번 드렸잖아요. 반바지에다 쪼, 쪼리 신고, 쪼리는 아니고 운동화 신고 왔는데 갑자기 영감님이 그래 인터뷰를 하러 여기까지 왔는가, 그래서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 <laughs> 구경만 하고, 예, 사진이나 몇 방 찍고 갈라 그러다가 두 시간 반 동안 앉아서, 예, 강제 인터뷰를 <laughs> 제가 한 적이 있는데, 그러면서 그분이 뭐 가는 길을 안내해 주겠다면서 쭉 하다가 맨 발치에 웬 건물이 여기가 김용옥이 내가 살던 집이래요. 그래서 김용옥이요? 그 고대 나오고 그 빡빡이요? 그랬더니 어 그래서 옛날에 김용옥이 뭐 할아버지인가 누가 저기 할아버지인지 그 증조 할아버지인지 누군가 그 민비를 지키는 역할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예, 민비가 이제 그 일본 낭인들에 의해서 이제 그 시해되니까 급히 가족들을 데리고 도망친 데가 이제 그 해남 윤씨 종택이고, 녹우당이라는 것은 원래 그 해남에 지은 곳이 아니라 예, 저기 서울에 원래 그 살던 곳에 있던 거를 임금이 일부러 하사를 해갖고 아예 집을 통째로 뜯어갖고 옮긴, 옮겨서 재조립한 집입니다. 그리고 이 해남 윤씨의 그 윤선도 선생을 보면은 송시열과 아주 정, 정적이었는데 그 양반들이 재산이 얼마나 많은지를 가보면 알 수가 있고, 예. 거기서 이제 쓱 그 바다 넘어가면 그 진도인가 나오죠. 아니 진도인가 완도인가 진도, 아, 진도인데, 예. 아, 진도 맞나? 예. 진도인가? 예. 그 이 세연정이 있는 이제 그 쉽게 해서 그 원림을 하나 만드는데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세연정이라고. 세자는 이제 씻을 세자 이렇게 쓰는데, 그리고 그 세연정을 중심으로 좌측에는 이제 그 아들하고 같이 기거하던 건물이 있고, 옛날 건물이죠. 근데 좀 약간 현대식으로 개발 신축을 한 것 같고, 예, 오른쪽에 보면 조그마한 산이 있는데 그 산에 가면 예, 석천 동굴인가 석천 뭐 뭐가 있어요. 동천 맞아. 무슨 동천이라고 있어요. 동천이란 말은 이제 우리나라의 그 선비들이 좋아하는 말인데, 쉽게 해서 별류천지 비인간, 그러니까 예, 그거 나오죠. 그 다음에 뭐 청산에 살이랬다. 뭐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신선들이 노는 곳이 이제 동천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죠. 강화도에도 무슨 동천이 있고 어디 가도 동천이 많아요, 우리나라에. 예, 그리고 거기서 이제 하루 종일 책을 읽으면 아들이 와서 점심 때 도르래로 이렇게 식사를 해주고 또 이렇게 하다가 저녁 때 되면 또 뭐 술 약속 없는 날은 또 식사하고 이제 책을 읽고 내려오는데, 그거 볼만하죠. 그리고 이제 예, 한번 놀면은 예, 그 세연정의 기가 막힌 풍광 앞에서 예, 예, 전라도 기생들 다 불러갖고 그냥 코가 삐뚤어지게 한판 예, 먹는 것이죠. 그 발치에서 살았던 예, 그 증조인지 뭐 그냥 고조인지 모르겠는데 그 할아버지의 후손이 이제 그 도올 김용옥인데, 그 누나나 형과는 달리 아주 괴팍한 성격의 소유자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원래 허세가 강한 사람들이 강하게 나가는 사람한테 꼼짝 못 하거든요. 허세가 센 사람들은 강하게 나가면 그냥 깨갱 해버려요. 그 사람도 저를 자기 책에다가 그 서문에다가 제 이름을 뭐 한 몇십 번을 언급해갖고 제가 한번 박살을 냈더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박살을 냈더니 놀래더라고. 밑에 쫄개들 데리고 저 옛날에 조선일보 있던 그 건물, 코리아나 호텔, 그 지금 있는 건물 말고 앞에 있던 건물에 삼 층인가 이제 편집국이 있었는데, 제가 뭐라고 심하게 얘기했어요. 당신 돌았냐고. 네가 저 태권도가 어? 오키나와에서 있었던 무술을 중국 태극권이 글로 갔다 일로 나왔다고 네가 논문 써놓고서는 왜 그걸 갖고 사실과 다르게 예, 책을 썼느냐. 근데 그 책 내용 보면 저한테 설명했던 내용 그대로예요. 그리고 하도 기가 막혀서 재판 낼 때 이름 수정하시오 딱 그랬더니, 아, 예, 그래야죠. 재판 내기 무슨 재판 내. 책 망해갖고 초판 내고 안 나왔죠. <laughs> 태권도 철학의 구성원리라고. <laughs> 하여간 아는 체는 엄청나게 하는데 다 들어보면 뭔가 예, 뭔가 좀 약간 예, 사이비끼가 나. 예. 아, 저 차는 또 이 좁은 길로 들어오려고 저렇게 애를 쓰나. 아, 짜증나네. 예. 제가 이렇게 그 카니발에서 하는 이유는 예, 여러분 오래된 우리 독자분들은 다 아시는데 간혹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이렇게 예, 잘 모르고 이렇게 너는 왜 궁상을 떠냐. 저 궁상 떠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왜 자식아 어, 집에서 어? 설거지하는 소리가 들리고 나 그 사람 사는 집에서 나지 그럼 그 무슨 제가 다 어디 갈 때 합니까? 그래서 지금도 진짜 뉴스는 집에서 하다가 이제 애들도 뭐 일어나고 저 수업 마치고 나와서 부시럭부시럭 하길래 잽싸게 튀어나왔어요. <laughs> <laughs> 예. 그대의 호를 보국으로 하노라. 제가 진짜 한번 모셔다 드리고 싶어요. 제가 저 기를 많이 느끼는 형인데, 예, 그 울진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영양, 그 다음에 청송 뭐 이렇게 지나오는 곳에 보면은 진짜로 무슨 이렇게 안개가 쫙 하고 이렇게 약간 신비스러운 산이 보이는데, 예, 그게 일월산이에요, 산이. 그리고 딱 보면 안내판이 있어. 한국 무속신앙의 중심지. 근데 기가 약한 사람은 벌써 픽 질리더라고요. 제 이 작가가 옆에서 그냥 그 동네만 지나가도 막 이 질리는데, 저는 이 작가만 아니었으면 제가 들어가서 취재 좀 하고 올라갔어요. 사진도 몇 방 찍고. 근데 그냥 딱 질려갖고 이러니까 빨리 그곳을 벗어나자는데 진짜 특이하게 생긴 산이더라고요. 경북 영양 출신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월산이라고. 예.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릴게요. 고속도로 타고 가면서 저 우동도 한 그릇씩 좀 모시고, 일월산에 흑석거사랑 그대의 호를 예, 보국으로 하노라 그분하고, 예, 보국 안빈하실 분 세 분 딱 자리 되니까요. 카니발 자리 넓잖아요. 제가 서비스로 휘발유 값도 제가 내고 톨비도 제가 낼 테니까 거기들 한번 가셔갖고 한 삼 년 정도 수도하고 나오시면 예, 아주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이제 끝날 때 됐습니다. 시온초이님. 예. 그리고 여기 무슨 짱구라는 단어 쓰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아까 그 얘기했던 게 제가 평생 들은 말이 짱구라는 말을 들어갖고 이발소만 가면 혼났어요. 그래서 내가 나이 먹으면서 예, 생각해보니까 이 자식이 짱구가 가든 누가 가든 머리나 깎아주면 될 일이지 손님한테 짱구라고 불평하는 놈은 뭔가 하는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근데 나이 들어서 가봤더니 망했더라고요. <laughs> 예, 문갑식의 진짜 TV. 예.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뉴스가 있으면 예, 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